인간의 세계를 지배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인간을 지배하는 건 인과야. 그리고 공간적인 지배는 의식에 의해서 지배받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과일농장 주인이야. 과일농장 주인과 같아, 인간은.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과 공간을 잘 활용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인간은 들이따 가서 허경영 욕이나 실컷 해놓으면 과일 농사가 잘 될까? 인간의 세계를 지배하는 것은 인간을 시간적으로 지배하는 거. 시간적으로 지배하는 거와 인간을 공간적으로 지배하는 거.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이 우주에는. 그러면 인간을 시간적으로 지배하는 거는 뭐예요? 시간적으로 지배하는 거. 아니, 인간을 시간적으로 지배하는 게 뭐예요? 어? 인간을 시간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게, 석가모니도 그 말을 했죠? 인과야. 시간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거야. 왜? 전생에 나쁜 짓 한 사람은 금생에 얼굴이 흉악하게 생겼어. 전생에 낙심만 한 사람은 금생에 명이 짧게 태어나. 아, 그래 안 그래요? 무슨지 이해가죠? 전생에 불쌍한 사람 많이 도운 사람은 금생에 부자로 태어나. 맞겠죠? 이건 석가모니가 말한 것이 아니야. 인도의 브라만교나 힌두교 그런 데서도 이야기하지만 백궁에서도 내가 와서 신인이 그것이 맞다고 이야기하잖아. 그 인과는 맞는 거야. 시간적으로 인간을 지배하는 건 인과야. 내가 뭘 했느냐에 따라서 내 형체가 바뀐 거야. 맞아, 안 맞아? 내가 과거에 뭘 했느냐? 내가 어제 살인한 사람 오늘 감옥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시간적으로는 인과의 지배를 받아. 맞아, 맞아. 공간적으로는 뭐의 지배를 받아? 공간적으로는? 공간적으로는 뭐의 지배를 받아요?
인간 의식의 지배를 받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 내가 오늘 하늘궁 가도 돼? 갈까? 말까? 해, 안 해? 그럴 수 있죠? 내가 오늘 영화를 보러 갈까? 내가 오늘 드라이브를 해가지고 저 춘천에 가서 밥을 먹고 올까? 밥 먹으러 갔는데 코로나 걸렸어. 그럴 수 있어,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공간적인 지배를 받아, 안 받아? 맞죠? 그리고 공간적인 지배는 의식에 의해서 지배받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아, 내가 마음을 먹는 데 따라서 내가 춘천에 갈 수도 있고, 코로나 걸릴 수도 있고, 하늘에 갔다 올 수도 있고, 내 마음에 따라서 공간이 바뀌어버려. <laughs> 맞아, 맞아. 이해가 안 가? 그러다 운전 마음 아무 잘못 쓰면 저 사람이 나를 추월해서 에이 자식아 너 맛 좀 봐라. 질러서 갔다가 사고로 공간이 바뀌어버려. 저승이 나타나버려. 그래 안 그래요? 이 세상을 떠나버려. 그냥 사고로 죽어버리면 이 세상이 없어지는 거야. 공간이 바뀌어버려. 차원이 이동해버려. 아, 그래 안 그래? 그게 어디서 원인이 있어? 우리의 의식이 공간을 주도해버려요. 맞죠? 응? 우리 의식은 공간을 바꿔버리고 시간은 인과가 바꿔버려요. 내가 뭘 했느냐에 따라서 그 의식의 노예, 의식에 의해서 내가 뭘 행동했냐에 따라서 인연이 바뀌어버려. 인과가 바뀌어버려. 다음에 나타날 마누라가 바뀌어. 내 아들의 운명이 바뀌어버려. 이게 인과가 싹 흩어져 버리는 거야. 그 나쁜 인과가 줄을 서서 오는 거야. 그런데 내가 지금 좋은 의식을 가지고 좋은 행동을 했다. 그럼 인과가 바뀌어 안 바뀌어? 그죠? 좋은 사람들만 나타나. 피해가도 소용없어. 좋은 사람이 계속 따라와. 근데 내가 나쁜 짓을 했다. 좋은 인과가 오겠어? 그래서 인간은 과일 농장 주인이야. 과일 농장 주인과 같아, 인간은. 과일이 주렁주렁 열리려면 뭐 해야 돼? 그저 벌레 잡고, 봄에는 벌을 가져와서 접을 붙여야 되고, 꽃이 폈을 땐 벌을 데려 모셔와서 야 벌아 빨리 수정해라. 수정 안 하면 붓을 가져와서 수정을 시키고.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키워가지고 그 과일 농사를 제대로 지어야 될 거 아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인간은 과일 농장 주인과 같아. 조금 잘못하면 과일이 떨어져. <laughs> 태풍이 불면 떨어져 버려. 근데 그 과일 농장 주인이 환경을 파괴해봐. 태풍이 이상한 기운들이 와서 과일 농사 망쳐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인간은 과수원. 인간이 뭐냐? 인간은 이 엄격히 따지면 응? 과수원지기야. 과수원 주인이야. 과수원을 하는 사람과 같다 이 말. 응? 그러니까 어디 놀러 갔다가도 야, 구름만 봐도 야, 저거 태풍 와가지고 또 과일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저거. 항상 근심을 안고 있는 거야 과수원 주인은. 과일이 주렁주렁 풍년이 됐네. 더 불안해. <laughs> 갑자기 바람만 조금 불어도 내 과일밭에 이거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이것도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걱정돼요 안 돼요? 과일밭을 두고 돌아다니는 사람 기분이 어떻겠어? 구름만 시커먼 구름만 몰려면 어머, 라디오 텔레비에서 태풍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어이구, 그날부터 태풍 끝날 때까지 사람이 사는 게 아니야. 그렇겠어요 안 그렇겠어요? 노심초사하죠? 그 인간은 과일 농사를 짓는 과수원 주인이야. 얼마나 불안, 초조. 그래가지고 그 과일을 나중에 팔아서 생계를 유지해야 돼. 또 과일 농사를 지어야 돼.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과 공간을 잘 활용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인간은 들이따 가서 허경영 욕이나 실컷 해놓으면 과일 농사가 잘 될까? 맞아, 맞아. 아니야. 하늘에서 와서 여러분을 구해주러 온 사람을 왜 밥 먹고 할 일 없이 그 사람 흉이나 보고 그러나? 어? 아, 그 사람 흉 보면 그 사람은 어려서 엄청난 고생을 하면서 인간이 견딜 수 없는 고생을 프로그램에 의해서 다 겪었어. 그래 안 그래? 눈물 바다 속에서 성장하면서 공부하면서 시간을 아끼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고통의 바다 속에서 살아왔어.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